이거는 학과를 진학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좀 자세하게 여러분이 설명을 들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5년제에서도 인증대학을 가셔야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관용입니다. 현재 고3 학생분들은 대학 입시 준비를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리라고 생각됩니다. 지금 이제 수시 입시가 9월부터 접수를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아마 8월에는 여러분이 진학하고자 하는 학과를 선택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다가오게 됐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 건축학과 어느 대학 가야 하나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좀 올렸는데요. 건축학과를 좀 안내하는 그런 영상이었지만 사실 고3 학생이나 또 고등학교에서 진학을 지도하시는 선생님들에게 보다 더 쉽게 안내하고자 오늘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사실 학과를 진학하게 되면 그 학과에 대해서 자세하게 모르는 것이 이제 일반적이죠. 아무래도 진학 선생님이 계십니다만은 학과가 많기 때문에 보다 디테일한 내용들을 가지고 좀 이해하기라는 건 어렵습니다. 그렇다고 학부모들께서도 생소한 그 학과를 알기가 좀 어렵죠. 그러다 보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건축학과와 건축공학과 관련해 가지고 좀 안내를 드리고요. 여러분이 학과를 진학하는 데 있어서의 상당한 도움이 되는 그런 자료가 되면은 좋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2020년 대학 입시 건축학과 대학 진학 어디로 갈 것인가, 그리고 또 주의할 점은 무엇인지 체크리스트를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대학을 진학할 때에 이제 학과를 선정하게 되겠죠. 근데 건축학과나 건축공학과는 여러분이 좀 기본 사전 지식이 있는 분은 좀 쉽겠습니다만은 좀 모르시는 분들은 오늘 좀 배워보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건축학과와 건축공학과는요, 대학에서 공과대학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관심 있는 대학의 홈페이지 가시면 공과대학으로 들어가시면 건축공학부가 있습니다. 건축공학부에 건축학 전공과 건축공학 전공 이렇게 두 개가 나눠집니다. 그래서 처음 만나시는 분들은 건축학과 건축공학 이게 무슨 차이가 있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리고 또 보면 건축학 전공이 5년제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학과가 4년제 시스템인데요.
건축학 전공은 5년제입니다. 대략 정원은 40명에서 50명 정도로 되어 있는데요. 건축공학부가 대략 100명에서 한 110명 정도 모집을 하게 됩니다. 처음에 들어갈 때부터 건축학 전공, 그리고 건축공학 전공 이렇게 나눠져서 진학을 하게 되는 그런 시스템이 이제 많이 정착이 됐습니다. 두 번째는 그러면은 건축학 전공과 건축공학 전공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종대학교 건축학과 홈페이지를 제가 가보니까요, 건축학 전공 5년제에 관련된 설명이 간략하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소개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축학 전공은 말 그대로 건축물을 계획하고 설계하는 이론 및 방법과 공학적 기술을 배우는 전공이에요. 건축물은 건물의 안전과 기능, 그리고 또 이 설계자의 의지가 담기는 종합적인 구축물이자 문화적인 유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건축학은 설계자의 창조성과 예술성, 그리고 기술적인 합리성이 발휘되는 그런 분야입니다 라고 설명이 나와 있는데요. 이 설명을 좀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건축학 전공, 즉 5년제 이 전공은요, 설계를 하는 곳입니다. 설계. 건축물을 설계를 하고 건축물을 디자인하는 그런 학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건축물에 대한 인식이 상당히 좋아졌는데, 아름다운 건축물이라든가 좀 독특한 건축물이라든가 건물들이 많이 짓잖아요. 그 건물들을 짓기 전에 설계하는 사람, 즉 건축사, 건축가 되시려면 건축학 전공 5년제로 가셔야 된다. 그래서 한마디로 종합적인 예술이라고 말씀드립니다만은 기술과 예술과 또 창조성이 있는 그런 분야가 이 건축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건축학과를 졸업하면은 진로가 어디로 가야 되느냐? 일반적으로 건축학과는 건축사 사무소, 그리고 건축 설계, 또 도시 디자인 분야라든가 또 건축학과를 나와도 건설 및 시공 분야로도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대학 교수나 주택, 또 건설 관련된 연구소, 그리고 각 도시나 지자체별로의 어떤 개발 연구소라든가 어떤 공단, 뭐 이런 분야로 가게 되는 거고요. 또 건축의 역사라든가 이론이라든가 평론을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건축학과에 진학하시는 게 맞습니다. 자, 그리고 건축공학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건축공학은 창조 과정과 관련된 공학적인 지식을 탐구하는 학문입니다. 그리고 건축 시공, 재료, 구조, 그리고 건축의 어떤 생산 과정을 효율적으로 어떤 관리하는 그런 능력이라든지 어떤 시스템, 그리고 한마디로 좀 엔지니어링적이 강한 그런 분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건축학이 건축물을 설계하는 이론과 기술이라면 건축공학은 건축 환경이나 건축 구조, 시공 재료 이런 공학적인 지식을 탐구하는 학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말 그대로 이제 엔지니어링적인 학문이 되겠는데요. 이래서 이제 건축학과와 공학이 좀 다른 측면이 있고요. 건축공학과를 졸업하게 되면은 진로가 건설회사, 그리고 감리한다든지 어떤 CM, 여기서 CM은 컨스트럭션 매니지먼트입니다. 건설 관리죠. 그런 회사를 들어간다든지, 그리고 건축 시공, 그리고 이제 구조 설계 사무소가 있습니다. 근데 구조 설계는 구조 기술사를 취득을 해서 말 그대로 건축물의 구조에 대한 기술적인 거를 이제 설계하는 곳이 이 구조 설계 사무소고요. 그리고 구조 감리, 그리고 설비나 어떤 기계, 그런 설계 사무소의 어떤 공학 관련된 그런 회사로 취업하는 게 이 건축공학과의 졸업 진로가 되겠습니다. 간략하게 요약하면 건축학은 건축 설계, 건축사, 건축가, 이제 그런 게 건축학과고요. 건축공학과는 건축 시공이나 구조, 또 구조기술사, 시공기술사, 엔지니어링 이런 분야가 건축공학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건축가라든가 건축 설계라든가 건축사가 되시려면 건축학과를 가셔야 됩니다. 보다 더 디테일하게 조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학과를 진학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좀 자세하게 여러분이 설명을 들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건축학과나 건축공학을 이제 진로를 정할 때 먼저 설계를 하느냐 아니면 공학을 하느냐 이렇게 염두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보다 더 디테일하게 이제 보면 건축사라는 게 있죠. 건축사는 나라에서, 국가에서 주게 되는 면허 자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건축사 자격시험을 이제 보게 돼 있는데, 건축사 사무소를 운영하거나 사무소를 개설하려면 이 건축사 자격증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의사, 변호사, 회계사, 기술사, 시공기술사 이런 자격증처럼 건축 설계를 하시려면 여러분이 건축사 자격증을 취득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건축사, 건축가, 건축 설계, 건축 디자인을 하시려면 건축학과 5년제를 가야 되고요. 여기서 5년제가 많은 학교가 있습니다만은 5년제에서도 인증대학을 가셔야 됩니다. 여기서 인증대학은 한국건축교육학인증원에서 인증심사를 통해서 인증에 대한 자격을 부여하는 그런 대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증대학이 지정된 곳으로 여러분이 진학을 하셔야만 나중에 건축사 시험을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똑같은 5년제이더라도 인증이 안 된 학교를 가게 된다면 나중에 여러분이 건축사 시험을 볼 수가 없어요. 건축사 자격을 딸 수가 없단 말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학교의 레벨과 명성과 위치가 중요한 게 아니고 건축사를 취득하시려면은 이 건축학 인증학교를 여러분이 진학을 하셔야 돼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거든요. 이건 아마 고등학교 선생님들도 잘 모르실 것 같고요. 학부모도 잘 모릅니다. 이러다 보니까 꼭 여러분이 인증대학이 되어 있는 학교를 여러분이 찾아서 진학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체크포인트 1, 한국건축학교육인증원 사이트를 여러분이 방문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www.kaab.or.kr 한국건축학교육인증원에 여러분이 꼭 방문을 하셔가지고 거기에서 인증대학된 학교 리스트를 먼저 뽑아 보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뽑아 놓고 나서 어디 대학을 가는지 여러분이 결정을 하셔야 되는데요. 제가 이 영상을 한번 올렸는데 대학 리스트를 잘 못 찾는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저한테 한번 이메일이 와가지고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한국건축학교육인증원은 2005년도에 설립을 했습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사진은 이 홈페이지가 되겠습니다. 홈페이지 보시면 상단에 이 KAAB 그리고 인증 기준이라든가 인증사업 쭉 나와 있잖아요. 여기에 보면 인증 현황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번째 항목에 인증 현황이라고 있죠. 이 인증 현황을 클릭하시면은요, 인증 현황을 클릭하시면 인증 프로그램이 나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미지가 인증 프로그램 그 캡처를 한 건데요. 이 인증 프로그램 보면은 거기에 인증된 대학 리스트가 쭉 나오게 되는 거죠. 1번 명지대학교 건축학부부터 63번 순천대학교 건축학부까지 63개 학교가 나와 있다는 겁니다. 이게 이제 인증된 학부고요. 여기에 표를 보시면 차기 인증 실사 연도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인증제라는 게 인증 심사를 받으면 2년을 줄 수도 있고 4년을 줄 수도 있고 6년을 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인증을 잘 준비하고 학과 커리큘럼을 잘 했다면 6년짜리를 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6년마다 인증 심사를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인증이 부실하고 인증 준비가 부실했다면 이게 이제 2년마다 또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차기 인증 실사 연도를 한번 좀 체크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2007년도에 3개 학교로 시작해서요. 2019년 순천대학교까지 총 63개 학교가 인증되어 있습니다.
2018년 7월 현재 63개 프로그램, 여기서 5년제 학부가 60개 대학, 그리고 대학원 시스템이 있는 게 3개 대학입니다. 그래서 총 63개 대학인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제 이미지를 보시면 대학 리스트를 제가 다 한번 적어봤습니다. 명지대, 서울대, 서울시립대학교, 그리고 홍익대학교 서울, 강원대학교, 부경대학교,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영남대학교, 충남대학교, 한양대학교, 울산대학교, 경북대학교. 제가 다 63개 대학을 <laughs> 말씀을 다 드리기에는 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을 캡처해 가지고 여러분이 좀 확인을 하시고요. 건축학 교육인증원 가시면 그 리스트가 있기 때문에 이 인증원 리스트를 좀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경남과학기술대학교하고 순천대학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방에 있는 대학교도 많고요. 여러분이 중요한 거는 그렇습니다. 중요한 거는 건축사 자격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이 학교를 나와야 되는 거예요. 학교의 이름과 레벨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인증을 못 받은 대학도 좀 괜찮은 대학들이 있어요. 인증을 못 받은 대학도. 보다 더 좀 디테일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축학과를 진학한다는 거는 건축사를 취득하겠다는 목표가 있다는 겁니다. 물론 건축학과를 꼭 간다고 그래서 건축 설계를 하는 학생이 꼭 100%가 되는 건 아닙니다. 통계적으로 보면은 대략 한 50% 정도는 건축 설계사무소로 취업을 해서 건축 설계의 길을 가고요. 나머지 50%는 건축 설계사무소를 가지 않고 다른 분야로 가고 있는 게 지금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대략 한 50% 정도 되는데요. 설계사무소를 안 가게 되면은 뭐 공단이라든가 LH공사라든가 뭐 SH공사라든가 주요 공단 뭐 그런 것도 갈 수도 있고 또 은행으로 갈 수도 있고 다양한 분야의 건축 관련된 분야로 가게 되거든요. 또 건축학과를 나와도 시공회사로 가기도 하고요. 그러나 중요한 거는 나중에 다시 설계를 할 수도 있고 건축사를 취득을 하시려면 건축학과를 진학해서 졸업을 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5년제 인증대학을 나오신 분은요, 졸업 후에 3년 실무를 건축사 사무소에서 일을 하셔야 돼요. 3년 실무 경력을 하시고 건축사 시험을 볼 수 있는 자격을 취득하는 겁니다. 그래서 건축사 시험을 보고 건축사를 취득하는 요 절차가 되겠습니다. 자, 체크포인트 2. 고졸이나 전문대학이나 4년제 그리고 5년제 비인증 건축학과를 졸업하시는 경우에 또 진학하시는 경우에는 건축사 시험을 볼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대학을 이제 진학하기 때문에 고졸, 전문대학 4년제, 5년제에서 비인증 건축학과를 졸업하게 되면 건축사 시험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불가피하게 전문대학이나 4년제를 갈 수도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건축사 시험을 영영 볼 수 없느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자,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건축사 자격을 딸 수 있느냐 한번 보시겠습니다. 4년제 대학교를 진학하셨다. 그러면 첫 번째 방법은 대학을 다니다가 5년제 인증대학으로 편입하는 겁니다. 그래서 5년제 인증대학을 졸업하는 경우죠. 그래서 이게 아무래도 좀 현실적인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4년제 대학을 졸업했다. 그러면 두 번째 방법은 대학원을 진학하셔야 돼요. 여기서 대학원은 건국대학교, 동국대학교, 한양대학교 요 세 군데밖에 없습니다. 현재 대학원 인증받은 학교는 요 세 군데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이 4년제 대학을 졸업한 경우에는 대학원을 가야 된다. 그리고 5년제 비인증 대학을 나오신 분들은 비인증 대학이잖아요. 그러니까 5년제 비인증 대학 나오신 분들도 이 대학원을 진학하셔야 돼요. 그래야만 건축사 시험을 볼 수 있는 자격이 생기는 거죠. 그런데 4년제 대학을 졸업하고 5년제 대학을 졸업해서 현장에 나와서 일을 해버리면 다시 대학원을 진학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제 생각은 졸업하자마자 바로 대학원으로 진학하시는 게 현실적일 것 같고요. 그리고 현재 서울의 기준으로 보시면은 서울의 많은 설계사무소에서 이 4년제 나오시는 분들을 채용을 안 하는 분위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4년제를 나와서 설계사무소로 취업하기에는 좀 어렵다. 이러다 보니까 5년제 인증대학으로 편입을 해야 됩니다. 요 내용은 잘 모르실 거예요. 이 시험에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잘 모르시다 보니까 4년제 대학으로 가게 되는 그런 경우도 있는데요. 건축사 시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내용은 꼭 한번 여러분이 챙기셔야 되고요. 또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뭐 인증을 받지 않은 5년제로 진학을 했어요. 그런데 입학 당시에는 인증을 받지 않았어요. 여러분이 1학년, 2학년, 3학년 때까지는 인증을 못 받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졸업 전까지 해당 학위 과정이 인증을 받게 되면 인증교육과정 졸업자로 인정이 되어서 실무 수련 기간은 3년이 적용됩니다. 그러니까 졸업 전에 인증을 받았다면 여러분은 이제 인증받은 학교 출신으로 이제 인증이 돼서 실무 수련을 졸업 후에 3년을 하게 되면 건축사 시험을 볼 수 있는 자격이 생긴다. 요게 지금 한국건축학교육인증원의 질의 내용을 제가 가져왔기 때문에요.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요약. 이제 건축사, 건축가가 되시려면 건축 설계 디자인입니다. 여러분이 공식적인 명칭은 건축사입니다. 건축사 자격증을 취득하셔야만 건축 설계사무소를 운영하고 개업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건축 시공은 건설이나 시공이나 어떤 집 짓는 엔지니어들, 이런 분들은 건축공학과로 진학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건축학과와 건축공학과, 건축학과는 5년제, 그리고 인증대학을 가셔야 된다. 그리고 건축공학과는 엔지니어링이다. 그리고 건축공학과는 4년제입니다. 4년제는 건축사 시험을 볼 수 없다. 이런 내용이 여러분의 진로에 꼭 알고 진학을 하셔야 될 것 같아서 급하게 제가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8월 달에 학교를 잘 찾아보시고 9월 달 수시 시작하는데 여러분 좋은 학교 가셔서 건축 설계 공부 열심히 하셔서 정말 훌륭한 건축사의 길을 가도록 여러분이 바라겠고, 제가 건축 실무 영상을 계속 올리기 때문에 제 영상을 꾸준히 공부하신다면은 정말 여러분이 경쟁력 있는 건축사가 꼭 되리라고 믿습니다. 자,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꼭 구독 눌러주시고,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 좀 많이 알려주세요. 이 내용은 건축학과를 진학하신 분들은 꼭 들으셔야 될 그런 영상이기 때문에 한번 좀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앞날에 좋은 일이 있기를 바라겠고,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관용 건축사였습니다.